가죽공예 입문자를 위한 DIY 영상입니다. 토드백, 숄더백 등 다양한 가방을 초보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위빙 기법을 활용하여 나만의 가방을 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국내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세요. 나만의 개성을 담아 직접 만드는 가죽 가방 DIY 키트가 17,950원에 위빙 토드백으로 특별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4위입니다. 펀스티치 가죽공예 DIY 세트로 나만의 멋진 스퀘어 가방을 만들어보세요. 19% 할인된 가격으로 고급 가죽 공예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꼼꼼하게 디자인된 블루 색상 가방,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손재주를 뽐낼 기회, 네트공예 DIY 키트로 나만의 카드 지갑을 만들어보세요. 비비드한 색감의 망스티치 덮개형 지갑 5개를 28,300원에 완성할 수 있어요. 가죽공예를 즐기는 분들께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2위입니다. 가죽공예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도두리 가죽 가방 DIY 키트를 만나보세요. 나만의 버킷린디백을 직접 만들며 특별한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26,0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숄더백 직접 만들어보세요. 탑씨유 가죽공예 DIY 키트로 넉넉한 수납력의 가방을 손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15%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